자, 일단은 조금 슬슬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나 어떡해 얘들아. 내가 막 뉴걸들한테 틀짓하면 어떡해. 걱정 마. 그럼 틀딱이라 불리면 그만이야. 아. 그래! 그럼 난 어차피 틀딱이 될 거 뻔뻔한 틀딱이 되는 거야. 뉴걸 군기가 아주 싹 빠졌구만 아주 그냥. 네, 하는 거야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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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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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 한 번씩 해볼까요? 도차님부터.
はいはい皆さんようこそこちらですよ。はいはい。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시라유리입니다. 오늘 급작스럽게 다 합방 요청했는데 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실은 돗챠가 열은 합방 게임이었고요. 저는 <laughs> 섭외만 했습니다.
와, 유리의 보석함.
안녕하세요. 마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미코라고 합니다.
일단 해보신 분 계신가요? 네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요.
출발!
잠시만요.
네, 저 괴물 있는데? 아니, 저 괴물
아, 뭐야!
아, 뭐.
나 뒤졌어.
돗챠 머리 어딨지?
이거 뭐 안에 있지 않을까요? 얘한테 죽은 거 아닐까? 제가 갖고 와볼게요. 잠시만요. 안 될 것 같아요.
아! 안녕 친구.
안녕하세요.
어?
예?
안녕 친구.
다 죽게 생겼는데?
<laughs>
아니, 제가 사냥이 안 되나? 쟤 어떻게 못 잡나?
이제 잡으려면은 좀 후반대로 가거나 <laughs> 해야 돼가지고 머리를 저희 카트에 넣고 정산을 하면은 저희가 부활을 합니다.
어떡해?
아, 뭔 소...
유리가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?
아, 나 이 자식들 진짜.
<laughs>
야, 너네 다 죽으면 어떡하니?
어? 왔다 왔다.
아.
문제는 시체를 가지고 와야지.
여보다.
아,
떠날 시간이 나는데 갑자기? 한 번밖에 못 넣는 거 아니에요? 오른쪽 위에
어디로 가야 돼?
맞아요, 맞아요.
일, 일 번밖에 없는데?
유리 버리고
우리,
여기다.
간다!
우리 버렸어.
그러네. 먹을 게 많지가 않네.
오, 다이아, 다이아.
이건 뭐예요, 이거?
아! 어!
어이구, 어, 근, 어, 상자 깨졌어.
아이고!
내 삼천 원!
언니.
손다발.
어, 유리짱!
왜?
시라유리!
뭐야?
사랑해, 자기야.
뭐야?
응, 빨리 넣어.
이거,
너무해.
야, 이건 넣자. 이거, 이거 개 무거운데 이거 넣을 수 있... 야!
뭐?
너 왜 또 부숴 먹어?
나 아직 안 부숴 먹었어.
너 방금 뭐 떨어뜨려갖고 마이너스 떴는데, 이 새끼야.
이거, 이거, 이거.
어, 잠깐만,
어, 뭐야? 나 왜 맨날 죽어?
거기, 거기? 여기
죽었으면은 머리 먹어야 되는데?
그러니까 얘들아, 머리 먹어, 머리.
그니까 얘들아, 머리 머리 머리.
그러니까 이거만 일단 넣고 머리를 따로 넣자.
아.
저
그러면은
나 알고 있는데 같이
얼굴.
그동안 우리 죽어 있어야 되잖아.
넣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. 여기 있어, 여기.
어이구.
아 뭐야? 아니, 아 나 어떡해? 나 뭐야?
어, 뭐야,
나 뭐 이상해.
목소리.
개못생겼어.
나 이상해.
이거 되겠다.
아니 이거,
이거 갖고 가자. 아, 언니 옆에 오지 마. 냄새 나는 것 같아.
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 어떡해?
<laughs>
이거 아니 잠깐만.
있잖아.
여기 있다.
어, 미코 최고. 대가리, 대가리다. 어이구, 어, 안 돼.
아, 나, 아니!
아이고, 죽었다.
어, 여기 왔다 왔다. 끝났어. 가자 가자.
안녕하세요.
그니까 귀여워.
오, 아이고! 아이고! 어, 아이고!
아니 이게 숨어도 이렇게 죽... 저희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반말할까요?
네. 저는 스물다섯 살이에요.
저는 팔백 살입니다.
아, 네. 네, 네.
근데 저는 다 친구합니다.
아, 아, 네.
근데
오케이,
싫어요.
원래
오케이.
그냥
버추얼은
우리 이제 친구야.
오케이, 오케이.
음, 우리 친구다. 야!
친구야.
친구들아 카트 끌어.
<laughs>
너네 죽을래? 물건만 줍지 말고 카트도 끌어.
야, 이거 하자, 이거.
나 아니야. 왜 뭐만 하는 거야?
돗챠야, 나 뽕망치 사주라.
어디? 망치?
야.
뿅망치를 왜 사냐고, 뿅망치를. 일로 와.
귀엽잖아.
맞아.
이거 끝났지, 쇼핑 얘들아?
산 게 없는데 무슨 쇼핑이 벌써 끝나.
어.
내가 섭외 잘못한 것 같아. 잠깐만. 말이 너무 많아.
이거 비싼 거야.
가자, 가자.
자,
가자 가자.
우후.
개부자 됐어. 야, 이거 뭐 안에 뭐 들어있는데?
남은 잔돈.
아, 이거 뭔 소리야? 어,
어? 이거, 이거 때려 부셔야 돼.
예.
아, 내 돈 부신다, 얘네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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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내 돈 깎였어.
던질.
이천 원이나 깎였어.
이 씹새끼들.
헐.
야, 쟤 꼈어. 야, 우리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.
얘 뭐다? 카트로 막아져 있어.
야, 이걸로 때리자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때려
오,
오히려 좋아.
때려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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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잘한다, 잘한다.
때려 때려 때려.
존나.
얘를 들어서 내리 내리칠까?
오!
뭐야?
에!
우리 이런 게 언제 깨?
<laughs> 그니까.
그니까. 나이스.
이렇게 나이스.
오예, 오예.
드디어 깼다.
고야 말고 건들면 안 돼.
야, 그 오리 건들면 안 돼. 오리가 다 죽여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니 근데 얘 나 따라다녀.
와야!
뭐야? 너 건드렸는데? 너 건드렸는데?
야야야, 템, 템 지켜, 템 지켜.
야, 나를 버리고 템을 지키는 게 맞는 거야?
철수야, 철수야.
나이스.
나이스.
야, 너무 어, 어, 어.
야, 유리야, 유리야.
이거 써볼래, 분노야?
그 잠깐 큐 좀 눌러볼래?
나도.
이거 들어봐.
에? 야, 잠깐 무서워.
분노야?
오케이.
아, 무섭다고!
열어줄게. 기다려봐.
빨간 색깔.
나 총 없어졌는데?
야야, 아! 야, 여기 좀 들어가 봐.
근데 너네도 재밌어야 되잖아.
<clears throat> 어딨어?
나이스. 한 방만 쏴줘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됐어.
우먼!
나이스. 고마워.
우먼!
피 있어, 유고?
야! 말을 하면 어떡해!
개같이 부활!
얘들 피 다. 아이고, 왔어.
야, 너 일로 와. 네가 말해서 네 앞에 있는 내가
아니 왜 또
유리야.
죽었잖아.
유리야 해줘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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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.
나
야, 야, 조심!
아, 확실히.
어!
아니 나 죽으려고 한 거 아니야?
어.
진심 낭 떨어지는지 몰랐어. 네.
미코 언니, 그니까 왜 그랬어? 평소에 잘했어야지.
내가 미안.
눈묘야.
죽었어. 저 공허의 속에서.
눈묘 떨어졌냐?
난 저 내, 어?
오! <laughs>
예?
이 약간 비스듬히?
얘를 그냥 이렇게 앞으로 쓰러뜨릴까? 어.
어 그니까 좋다 좋다. 어, 어 됐다 됐다.
오!
돈 개깎기?
이거 뭐야?
응, 카트 밑으로 들어가.
그냥 다 부서졌다.
떨어졌잖아. 이제 이만 원도 안 하겠는데?
아, 다, 야, 야, 돈이 깨진다.
피부 나왔다, 얘들아.
야, 버려, 버려.
뭐야? 어?
뭐?
<laughs> 진짜 돌아버리겠네.
얘 얘 그 얘 안.
야, 뭐 이천 원 됐어, 얘들아, 카트가.
됐어.
아니, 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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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?
새끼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.
아이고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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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이구.
와!
야, 쩐다.
미쳤다.
야, 야.
얘들아!
야.
아니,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데.
아, 아, 아.
아이고, 템 깎인다. 아이고. 유리야, 나 하고 싶은 거 있어.
뭐? 아, 미친 새끼.
눈물을 안
<laughs>
어?
화면이
야, 유리야, 내가 자꾸 왜 화장실을 데리고 간 줄 알아? 내가 할 말이 있어. 나한테 뭔가가 걸려있거든. 유리야, 살아있는 채로는 유리가 힘들더라고.
가자, 가자.
아니, 결국 죽은 거야?
아니, 어쩔 수 없었어. 나 미션이 걸려있었단 말이야.
저 미션에 친구 파는 새끼.
어? 이거 뭔가 맵 신기하다.
갑시다. 뭐야, 여기 또 떨어지는데요?
바뀌었네.
야! 야, 눈묘만 카트 끌지 말고 니네도 끌라고, 이 새끼.
아까 떨어진대. 아야.
뒤질래, 진짜?
야야야야야, 죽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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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어?
응.
됐다, 됐다.
자원하시, 자원하시, 자원하시.
오호!
어, 나이스. 일로 떨어뜨릴까?
어, 떨어뜨리자. 떨어뜨려, 떨어뜨려.
어, 됐다!
됐어! 우후!
살아나라.
야, 살아났다.
아니, 네 번은 빡인데?
헉, 개빡인데?
이야, 네 번 빡세다.
그니까.
레벨 육 클리어 미션 주세요, 여러분.
저도
미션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주세요.
환영입니다.
저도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무섭으네?
우와, 왜? 아! 아, 선생님! 띠밤.
어, 귀신이다. 야, 얘, 얘들 좀 같이 죽여줘, 얘들아.
하나, 위로! 아래로! 위로! 아래로!
존나 힘들다.
얘들아, 빨리!
<laughs> 어이구, 잘한다.
왜 안
돗챠가 맨 앞으로 가. 돗챠가 총 있으니까, 얘들아.
어, 내가 맨 앞으로 갈게.
돗챠가 쏘고 우리가 같이 쏴!
어, 미안. 얘들아, 미안하다. 내가 일을 눌러야 되는데 잘못해서 좌클릭을 눌렀어. 아! 집만 가면 되는데 집 가기가 빡세다. 어이구. <laughs>
어떡하니?
아니, 개.
오, 이게 안 맞아?
아이고. 야, 야, 왔다. 왔다.
오.
와!
됐어.
된 건가?
어.
맞아, 맞아.
잠깐만.
가자.
어, 여기 템 넣는다고. 됐다. 아이고, 아이고,
어이구.
아이고.
괜찮아?
죽었어! 횡가래!
위!
아래, 위, 아래, 아래.
아래! 위! 아래! 됐다,
오!
나이스!
됐다, 됐다!
미코 낭떠러지로 낙하했대.
그럼 대가리 있어야 되는데.
미코 시체 못 찾는데.
왜?
미코 뭐 시체가 떨어졌다는데?
근데 떨어져도 시체가
근데 나
아,
나올 건데.
못 찾을 거라고 자기 계속 그러던데?
아까도
얘들 조심해.
얘,
내 근처로 오면 안 돼? 나 천천히 갈게.
오, 쉣! 야, 야, 살려줘! 야, 조졌다!
돗챠야. 죽었다.
잠깐만.
나 아직 안 죽었어. 야, 여기 있다. 야, 야 미니 시체 여기 있다.
떨어뜨렸어.
야, 여기 괴물 있는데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, 얘?
요? 예. 엄마. 이거 돈 비싼 거야, 이거.
야, 내가 마취총을 쏠까?
야, 잠깐만.
이거 여기 있다.
오케이.
쐈어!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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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그, 그, 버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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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어.
밑으로 내려.
얘들아, 안녕.
애들 살아났다.
가자.
가자.
혹시 모르니까.
야, 앞에.
앞에, 앞에.
쐈어!
위! 아래! 위! 아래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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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나이스.
어!
야, 이 새끼, 이 새끼 또!
어?
아니, 나 왜 저러.
차만 출발시키면 돼, 유리가.
유리, 유리 죽을 것 같아.
아, 난 진짜 믿고 있어, 지금.
어, 한 마리 더 나왔어. <laughs> 이상하게 버리.
<laughs> 아, 그래, 직진해, 직진해, 직진해.
아! 가면 되겠대.
뒤로.
아니!
너무 아쉽다, 진짜.
아니, 오빠 뭐야, 진짜?
아,
아, 진짜 개잘했는데.
아, 수고
다들
고생했어.
많았어. 다음에 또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, 안녕.
봐. 안녕.
안녕.
아.
또.